대우조선해양이 세계 최초로 고망간강 엘엔지 연료 탱크를 탑재한 초대형 원유 운반선 두 척의 동시 명명식을 가졌습니다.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한 고망간강 연료 탱크가 상용화되면서 세계 친환경 선박 시장에서 우위를 점하게 됐습니다. 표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축포와 함께 하얀 천에 가려져 있던 선박 이름이 드러납니다. 어드밴티지 빅토리호와 어드밴티지 버딕트호, 삼십만 톤급 초대형 원유 운반선입니다. 대우조선해양 옥포조선소에서 원유 운반선 두 척의 동시 명명식이 열렸습니다. 이번에 명명된 선박에는 세계 최초로 대우조선해양과 포스코가 공동 개발한 고망간강 엘엔지 연료탱크가 탑재됐습니다. 세계 최초라는 역사적 의미가 있는 만큼 선박에 대한 선주사의 기대감도 높습니다.
Basically, yes, this is the first time we are using high manganese steel plate. We know that earlier we used nine percent nickel. But from here, what we are expecting that the quality of this particular steel will be much ahead than nine percent nickel. We can have the better performance of the tank and the longevity, because this tank we have built for more than twenty years. So it will perform as we have designed already. So we are expecting it will perform much better in the operational level from the nine percent nickel.
그동안 엘엔지 연료 탱크는 인바나 알루미늄, 스테인리스강 등 높은 가격에 작업 공정이 까다로운 소재를 사용해왔습니다. 고망간강은 기존 소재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가격이 낮고 높은 강도와 내마모성이 있어 이엔지 화물창의 차세대 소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은 고망간강 대량 생산을 통해 선박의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고 엘엔지 화물창 제작에도 이 기술을 활용할 계획입니다.
고망간 제품을 이용해서 지금은 엘엔지 어, 연료 탱크를 만들었고, 이런 부분들이 좀 더 확대되면 엘엔지와 관련된 산업이라든지 그다음에 군수와 관련된 여러 분야의 적용의 폭이 넓어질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이 고망간강 엘엔지 연료탱크 상용화에 성공하면서 세계 친환경 선박 시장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게 됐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표영민입니다.